그런데 이제 이 환자군에서 제일 문제점은 뭐냐 하면은 일단은 병원을 잘 안 다니는 거예요. 그 옛날에 수술 받았기 때문에 나는 다 끝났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다가 이제 증상이 나타나면, 증상이라는 게 대개 심부전 증상이나 아니면 부정맥이 오거나 했을 때의 증상인데, 그래서 병원을 찾았을 때는 대개 조금 늦은 경향이 있습니다. 성인인데 선천성 심장병을 갖고 있습니다. 들리기에는 조금 이상할지 모르지만 대개 태어날 때 선천성 심장병을 갖고 태어나서 어려서 수술을 받았고, 수술을 받았는데 지금 성인이 된 분들, 그 다음에 어려서 진단을 받았지만 별거 아니어서 수술하지 않고 지내시는 분들, 또는 진단이 너무 늦은 경우에는 수술을 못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분들, 선천성 심장병을 갖고 있는 성인분들을 모두 합쳐서 성인 선천성 심장병 환자라고 합니다. 주로 이 환자들에서 나타나는 증상이 심부전 또는 부정맥, 또 성인이고, 그래서 누가 이런 환자를 치료할 거냐. 우리나라에는 사실은 정확하게 얘기하면 전문가가 없습니다. 미국만 해도 이런 환자군이 이백만 명이 넘기 때문에 전문의 시험을 봐서 그런 환, 그런 전문가들을 길러내고 있는데, 국내는 아직 그렇지 못한 실정이고, 그래서 주로 보는 거는 어렸을 때부터 봤던 분이 소아심장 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소아심장 전문의가 대개는 보고, 그분이 이제 그 컨트롤 타워가 돼서 필요하면 뭐 성인, 성인 선, 심장병 보시는 분, 임신 출산 문제가 될 때는 산부인과랑 의논, 내분비 문제가 될 때는 내분비내과, 뭐 콩팥의 문제가 될 때는 신장내과, 이런 걸 갖다가 연결을 해주는 협진, 통합 진료가 꼭 필요한 게 이 환자군의 특징입니다. 증상이 없을 때라도 일단 검사를 통해서 지금 문제가 있는지를 발견해야 되겠고, 문제가 있을 때는 이제 투약이나 또는 그 수술이 할 수도 있고요. 더군다나 이제 심장 이외의 다른 문제도 많기 때문에 특히 이제 여성분인 경우에 임신, 출산, 그런데 과거에 선천성 심장병 수술했다 그러면은 산부인과에서 꺼리기도 하니까 저희 병원에 오시면 이런 걸 다 정리하고 임신, 출산이 가능한지도 상담해 드리고 그렇게 합니다. 그 밖에 이제 심부전 또는 부정맥이 있을 때는 그 전문가들, 우리도 하지만은 같이 전문가들과 같이 협진을 해서 또 뭐, 뭐 간 문제, 콩팥 문제, 뭐 내분비 계통 문제 이런 게 많거든요. 성인 선천성 심장병에서는. 그래서 그런 전문가들과의 그 협진을 통해서, 어, 통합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환자분 혼자 앉아 계시지만 의사 둘이 앉아서 또는 셋이 앉아서 한 환자에 대해서 상의하면서 진료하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